왜 머리는 왜 세 개야?
그러니까 저 누가 그렸어요?
아니 그림을 누가 그린 거야?
누가 그렸어요?
아니 그림 이거 진짜 상 줘야 된다.
아, 재한이 형이 그렸어.
와, 이거 대박이다 진짜.
잘 그렸다 형.
아, 잘 그렸다.
나 하나만 얘기해도 돼요?
뭔데?
뭔데? 저 머리카락은 내가 그렸어.
어,
추가했구나.
맞아. 원래 머리카락 없었는데 그래도 머리카락은 그려줘야지 형.
이거를 좀 많이 그려주지.
아니.
아, 나 근데
잘했다.
아닌 게 있어요?
어?
아닌 거 약간.
태동이 코는 가짜다 뭐야 이거?
아,
그러니까 저거 좀 무슨 의미야?
어디 있어? 제가 썼는데요. 태동 형이 이제 아침에 이제 딱 나오기 전에 아침에 이제 코를 골라요. 오늘은 거울 보고 아닌데?
<laughs> 아 드레스르면서 하더라.
싹 빼가지고 다시 넣고
아, 맞다 맞다.
코름이 있어요?
코름이 이렇게 싹 열면은 코가 이렇게
코름.
매일 청소도 해줘요.
노스름이네 노스름.
와, 소름 돋는데?
아이고.
오늘은 사이즈가 뭐예요?
오늘 밑에서 두 번째 거 하고 왔대. 밑에서 두 번째 줄에 있는 거.
오늘 제일 아끼는 거 그 전용 칸이 있는 거 일부러 딱 들고 오더라고.
특별한 날이니까.
근데 진짜 어이없어서 말이 안 나.
진짜 레전드다 레전드.
아, 좋네요.
와.
아, 좋네요. 그러면 다음 한번 가볼까요?